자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뭐 캐릭터 관련된 뭐 이야기인데, 오늘 제가 다뤄볼 내용은 뭐냐면 로스트아크의 매니악한 캐릭터 list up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매니악하다라고 하는 거는 그냥 이제 인구수가 적은 직업이나 뭐 직각 이런 것보다는 약간 진짜 이제 좀 비주류 중에서도 좀 특유의 그 약간 맛이 나는, 약간 저 두리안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두리안 같은 직업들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인구수가 없는 그냥 무난한 직업들이 있어요. 예를 들면 제가 아는 이 화력 강화 블래스터 같은 상위권 캐릭터들 중에 직각이 가장 적은 직각 중에 하나인데, 얘를 매니악하다라고 보기에는 되게 무난해요. 얘는 그냥 무난하기 때문에 그냥 약간 뭐 남캐고 약간 비인기 직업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느낌이 좀 있기는 해요. 감성적으로도 이제 뭐 한류, 뭐 절제 이런 직업들이 어떻게 보면은 좀 약간 말 그대로 그냥 무난한 하고 약간 다른 직각 쪽에 좀 주류 직각이 있거나 다른 쪽에서도 충분히 비슷한 감성으로 대체 가능한 한 거기 때문에 약간 오늘은 비인기 직업에 대한 얘기를 한다기보다는 개성이 너무 진해서 진입 장벽이 좀 있으나 한번 맛이 들리면 못 나오는 이런 캐릭터들이 좀 이제 있는데, 첫 번째가 이제 저는 그 기공사 같아요. 기공사. 얘가 그냥 무난하게 보면은 그냥 장풍 쏠 것 같지만 그렇긴 한데 이게 은근히 딜 메커니즘이나 이제 아덴 메커니즘이나 이런 게 되게 독특하고 은근히 감성이 좀 세요. 감성이 되게 셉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 막 뭐 특화 세맥이니 뭐니 이제 이런 것들 때문에 막 뜨기는 하지만 막상 키워보면은 손이 잘 안 가. 그 특유의 딜하는 감성이나 이 타격감이나 이제 이런 부분들이나 스킬 굴러가는 그런 부분들이 좀 뭔가 달라요. 기공사 같은 경우에. 그래서 좀 뭐라고 해야 되지? 부캐로 잘 사용되지 않는 것 같아. 그러니까 효율적인 barrack이라기보다는 최소 식스맨은 들어가야 잘 굴러가는 캐릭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애정이 좀 필요한 이런 캐릭터 같아서 이제 뭐 예전도 그렇지만 뭐 지금도 원기옥이나 이런 어떤 감성에 젖어가지고 역천하시던 분들도 있고, 이번에 특화 세맥의 뭐 성능이나 딜 때문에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은근히 되게 세요, 여기가. 그래서 물론 시즌2 때는 막 최소 무슨 홍염 레벨이 뭐 이래야 된다 정도로 이제 뭐 빌드 때문에도 그런 것도 있었지만 기공사가 은근히 또 그런 게 좀 있죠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저는 기술 스카우터. 여기는 이제 그러니까 지금부터 설명할 직업은 다른 직업에서 느낄 수 없는 조작감이라고 해야 되나? 같은 게 있는데 얘는 드론컨이라는 걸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드론을 내 몸에 붙이고 스킬을 써야 제 성능이 나는데 그 느낌이 되게 좀 독특합니다. 그리고 이제 딜하는 어떤 이 타격 요소들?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좀 다른 직업에서 볼 수 없는, 드론과 총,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합격으로 이용하는 그 합격기라고 하죠. 이제 뭐 합작기라고 해야 되나? 이런 것들을 중간중간에 병행해서 왔다 갔다 하는 이 그 전투 요소가 되게 좀, 이거는 약간 감성이 세다기보다 약간 독특해요. 독특 느낌이. 그래서 은근히 해보면은 생각보다 스타일리시합니다. 스타일리시하고 좀 스킬 빌드도 다양하고 그래서 굉장히 유연하게 딜할 수 있는 캐릭터고, 게임을 좀 잘하시는 분들이 하면은 또 굉장히 멋진 퍼포먼스가 나오는 그런 직업인 것 같아요. 물론 이번에 초각성기나 이쪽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냥 기술 스카우터의 그 조작감이나 전투 방식 자체는 굉장히 굉장히 독특해요. 굉장히 굉장히 독특하기 때문에 그 드론이랑 막 굴러가지고 막 그 전투술이랑 이런 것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막 이렇게 섞이는 미묘한 감성들 때문에 얘도 물론 난이도 때문도 그렇지만 그런 것들 때문에 좀 진입장벽이 꽤 있는 굉장히 매니악한 캐릭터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제 비슷한 것들 중에 이제 아르카나가 있죠. 아르카나 그냥 독보적이라고 보시면 돼요. 중간중간 이제 아덴이 쌓이면은 카드를 드로우, 두 가지나 한 가지 카드를 그거를 해가지고 배합하거나 선택 및 버리기 등을 해서 이런 것들로 이제 유연하게 본인이 특정 상황을 좀 만들고 상황을 만들어서 할 수 있는 감성이기 때문에 그냥 독보적인 것 같아요. 이런 딜러는 없다. 카드로 딜을 하잖아. 무기 다 카드야, 카드. 얘는 사실 이제 의외로 좀 이렇게 예쁘고 좀 이런 독특한 어떤 캐릭터의 카드로 하는 약간 이런 가벼워 보이는 컨셉들 때문에 의외로 여성 유저분들도 꽤 많아요. 아르카나 하시는 분들 중에. 스트리머분들도 꽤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그 접근했을 때 어떤 컨셉적으로도 사람들이 많이 접근하긴 하는데 좀 깊이 있게 다뤘을 때 또 굉장히 멋질 수 있는 이런 캐릭터이기 때문에 여러모로 굉장히 매력이 많은 이런 캐릭터라고 할 수 있죠. 그러나 이제 다른 직업에 비해 굉장히 어려워 보인다라는 그런 인식은 있는데 결국은 이제 저 카드도 우선순위가 있고 또 카드를 뽑기 위한 여러 가지 그런 스킬에 대한 여러 가지 빌드나 이런 것들도 나름대로 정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들어오서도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은 굉장히 또 재미를 붙일 수 있는 그런 캐릭터지만 여전히 매니악한 캐릭터라고 이렇게 소개를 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기도 하죠. 그 와중에도 이제 뭐 황제 뭐 이제 이런 직업각인 가면은 또 <laughs> 이제 다른 이제 매력이 또 있는 이런 부분에 저는 이제 황제 아르카나 찍먹해봤는데 재밌었어요. 근데 저는 약간 실린 특유의 이 약간 살랑살랑 거리는 거를 못 견뎌가지고 이제 실린 캐릭은 싹 다 지웠거든요.
제 원정대에 바드, 소서, 아르카나 다 있었는데 그냥 다 지워졌어요. 그 실린 특유의 그 살랑거림을 못 견디겠더라고 나는. 이게 내가 아저씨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런 게 좀 있지만 그냥 황제 아르카나 자체는 굉장히 좀 재밌게 접근했었던 그런 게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의외로 호크아이. 저는 얘도 약간 매니악하다고 생각이 드는 게, 일단 얘는 의외로 매니악해요. 왜냐면 보통 RPG에서 활 쓰는 캐릭은 되게 무난해야 되는데 여기는 약간 비인기 플러스 매니악인 것 같아. 왜냐면 감성이 이게 오면은 활만 쓴다기보다는 활도 약간 기계고, 그리고 좀 이제 전투술에 능하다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칼을 잘 써야 돼. 그래서 얘는 완전 매니악이라기보다는 약간 힙스터 느낌이 좀 나. 느낌이 많이 나고, 물론 이제 예전에 성능 관련해서 이제 별정섬에서 아이템을 갈고 잠들었던 호크아이의 어떤 역사도 있지만, 그런 것들을 좀 지우고서라도 의외로 되게 좀 여기도 무난한 줄 알고 들어왔는데 그렇지 않은 이런 부분들이 있지만, 이번에 사실 초각성이 좀 낭만 있게 나오긴 했어요. 특히 이제 초각성 스킬들 이런 것들, 그런 것들도 좀 있어가지고 되게 이제 쉽게 접근하려고 했다가 이거 맛이 되게 진한데 약간 이런 느낌. 그래서 묘하게 이제 스며드는 진한 향기가 있는 그런 이제 직업인 것 같아요, 호크아이가. 그래서 그러니까 RPG에서 어떻게 보면 사냥꾼 포지션이라고 봐야 되는데, 그러면 되게 사람들이 좀 쉽게 접근해서 인구수도 많고 이럴 줄 알지만 호크아이는 대체로 그렇지 않은 느낌이 좀 있어서 좀 이렇게 매니악한 쪽으로 제가 좀 분류를 좀 이렇게 해봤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핸드거너. 요즘은 근데 이제 강화무기 이제 강무 대헌이랑 뭐 인구 비율이나 이런 부분들은 좀 비교할 만한 이런 부분이긴 한데, 원래 대헌 자체가 사람이 없어요. 대헌 자체가. 근데 대헌이라는 직업 자체는 약간 힙스터의 낭만 느낌이긴 해가지고 그러니까 감성이 진한 캐릭터의 남캐니까 그런 건 있는데, 핸드거너 자체의 직각의 역사를 보면은 얘는 매니악한 게 맞아요. 그러니까 지금 성능 자체는 의외로 핸드거너는 굉장히 무난하고 성능 잘 빠진 지속 딜링이긴 한데, 이게 접근하려는 그 시도 자체가 굉장히 적은 이런 느낌이고, 얘도 이제 다루다 보면은 굉장히 정신없이 좀 날라다녀야 하는 이런 캐릭터가 돼버리는 바람에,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좀 매니악한 캐릭터다. 그러니까 주변에서 흔히 보기 힘든, 그러니까 대헌도 보기 힘든데 핸드거너는 더 보기 힘든 이런 느낌이었지만, 요즘 그래도 이제 주력기 데스페라도라고 하는 이제 주력기 추가와 함께 초각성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잘 받긴 해가지고 최근에는 그나마 좀 관심이 좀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 이런 어떤 직업이긴 하지만, 역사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굉장히 좀 이제 매니악한 이제 이런 느낌이라고 볼 수가 있고, 거기에 이제 하나 더, 이거는 이제 모르지만 딜홀라. 그러니까 딜 서포트 같은 경우는 이제 잘 모르겠는데 특히나 딜 홀라를 좀 추구하시는 분들이 좀 있기는 했었어요. 예전에 이제 홀라의 초기 컨셉에 소위 이제 영업당해가지고 지금까지 좁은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있는데 이번에 좀 허들이 좀 높긴 해요. 1680을 찍기만 하면 무슨 말 하면 200만 지르는 느낌이긴 한데 진짜로 이제 심판자가 되는 느낌이긴 한데 최근에 굉장히 좀 이제 감성 잘 살려가지고 잘 빠지긴 했어. 근데 약간 위에 있는 다른 딜러들이랑은 좀 다른 어떤 감성이긴 하지만 약간 좀 그냥 훑고 지나갈 수 있을 만한 이런 그 매니악한 클래스로 딜홀라 정도를 저희가 한번 골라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이제 잘 안 고르는 약간 비선호 직업이라기보다는 오늘 말씀드린 요 라인 같은 경우는 난 좀 약간 개성이 센 캐릭터를 해보고 싶다, 개성이 강한 캐릭터를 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요런 직업들이 있다. 기공사, 기술스카, 아르카나, 호크아이, 뭐 핸드거너 뭐 이런 느낌. 딜홀라는 약간 장벽이 좀 세고. 그래서 이제 이런 느낌의 캐릭터들도 꽤 있더라고. 그래서 보면은 로아 직업들이 보면 되게 좀 만들 당시부터 약간 힙스터 기질이 좀 있긴 해요. 그러니까 보통은 지금 실린만 봐도 아는 게 보통 RPG에는요 소서리스 같은 직업이 원래 나와 있는 게 정배거든. 근데 여기는 소서가 제일 늦게 나왔어, 실린 중에. 그러니까 하프 들고 카드 날리고 소환하는 직업이 정통 원소술사보다 더 먼저 있는 게임이다. 되게 힙스터한 게임이고, 예전에 개발 비화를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개발이 거의 이루어지고 컨셉이 잡힌 직업들끼리 이제 1대1 그 맞짱을 뜬대. 그래서 두 개의 직업이 싸워서 이긴 직업 출시. 이제 이런 비화도 있고, 여기서 이제 드랍된 직업들 중에 닌자라는 컨셉의 직업도 있었다는 얘기를 개발 비화를 들려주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뭐 도화가라든지 이런 어떤 진한 컨셉이 나와 있는 물론 캐릭터부터 해가지고 약간 근본에 가까운 뭐 대검 이런 류의 직업도 있기는 하지만 나름대로 로아의 직업들이 굉장히 개성들이 좀 진한 편이고 액션 RPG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보통은 그 이 무기나 전투 감성에 의해서 이제 캐릭터를 고르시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이제 로아가 되게 특이한 거는 성능 때문에 접근했다더라도 내 감성이 안 맞으면 결국 돌고 돌아서 이제 내 직업을 찾아가는 그런 느낌들이 좀 있기는 하더라고.
네, 맞아요. 그래서 닌자랑 싸웠던 게 그때 아르카나고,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추측하기를 이때 아르카나가 도심이 터졌을 것이다. 도태 심판이 터져서 닌자를 원콤 냈을 것이다. 이제 뭐 이런 느낌이 좀 있는데, 이때 닌자가 이겼다면 아르카나가 안 나왔겠죠. 뭐 이런 상황이긴 합니다. 뭐 힙스터한 캐릭터들에 대한 얘기도 오늘 좀 해봐가지고, 혹시 이제 최근에 이제 뭐 캐릭터 점핑권도 있고 이벤트도 있고, 그 다음에 본캐는 자리 잡았는데 좀 캐릭터 중에서 좀 개성 진한 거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분들이 있는데, 근데 요런 직업 하실 때 보통은 말려요. 이거 하시는 분들이. 근데 다 그분들이 해보고 이제 그 후배들을 아끼는 마음으로 하는 거지만, 그분들도 결국은 이거 아니면 아닌 몸이라서 더 그 상황을 알아서 그런 거기는 한데, 가서 막상 해보시면 다 사람이 할 수 있는 그런 거라서 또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최근에 뭐 이제 여러 가지 캐릭터들의 인식이나 이런 것들이 바뀌긴 하지만 보통 매니악한 캐릭터들은 그런 느낌의 캐릭터들이 있다라는 말씀드리면서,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최고 매니악한 캐릭터는 뭔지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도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